지금은.
어?
은석아, 오늘 전략 좋았다. 갈 것처럼 계속 안 가는 거.
아 진짜 10분에 씻어야 되는데. 주차장에 와이프랑 애기랑 와 있을 거야. 20분까지 나간다고 그랬는데.
전략 좋았어 오늘. 갈 것처럼 안 가는 사람 마탱이 보내기.
와.
오, 빠졌어. 아우.
와.
동점. 어. 나이스. 에런.
와.
오. 오, 다칠 뻔했어. 떨어지면 크다. 아이고. 이거 떨어지면 컸었네, 그지?
그러니까요. 박빙이구나 지금.
그냥
아, 금별이 근데 진짜 스텝을 진짜 잘 밟네요. 공이 없어도 스텝을 밟네 지금.
하나 차 하나. 오, 아유, 너무 위험했어.
와.
이거 왜 안 뛰어? 수비를 왜 안 해?
와, 3명.
아이고! 완벽한 건데. 카운트야?
벌어진다, 벌어진다.
다 왔었네. 메이드 내기 안 되니까 바로 저러네. 떨어져라. 하나 떨어져라. 안 떨어지네. 아. 수비를 안 하네, 안 떨어지네.
아이고, 무너졌다, 무너졌다.
가드라인에서.
첫 게임에 스크린 3게임 치고 왔거든요.
아, 그래?
첫 게임에 42,000원 잃고 두 번째 게임에 7,000원 잃고 세 번째 게임에 7만 얼마 따가지고 세 번째 게임은 4명 들어와가지고
어. 아, 진짜? 다 먹고 했네, 그러면.
예. 버디 하나 했는데 concede 버디 저거 파3에서.
세 게임에?
예. 아니 첫 마지막 게임에 그래서 82개인가 해가지고.
빨리 빼봐. 아우, 없다. 어, 파울이다. 예, 형님 고생하세요.
네, 고생했습니다.
예, 주주 형님. 오!
야.
아이고. 수비가 안 나네. 다 따라왔었는데 게임 터졌네, 이게. 어우. <laughs> 개판이다. 개판이야. 개판이야.
어? 어? 어?
야, 야, 테크니컬 안 줘? 태화야, 테크니컬 줘버려. 아, 테크니컬 줘버려.
안 마시고 안 마셔. 형님, 여기 없을 거 알아요, 형님.
와, 와 진짜 방금 팔이 늘어난 것 같았어.
어. 아, 안 떨어지네. 어. 넘어와서 넘어왔어. 공 넘어왔어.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누구야 내 사랑. 안쪽 성원이.
와.
어! 박빙이야, 박빙. 9개 차이.
밀러 타임이면 가능하겠다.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조심 올려줘야겠다. 성기, 성기, 성기. 아유, 터져, 터져. 끝났어. 끝났어. 저걸로 끝났어. 진짜 농구 못한다.
진짜 못한다.